자, 반갑습니다. 폴리매쉬 차트 살펴볼 건데 이제 유월 십삼일 에프오엠씨 회의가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다. 이 유월 십삼일 에프오엠씨 회의 이전에 금리 인하의 기대감으로 반드시 상승이 나와줄 것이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만큼 이 급등이 나올 알트코인들 위주의 영상 계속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놓으시면 급등 알트코인 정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고, 이번 영상에서는 이 폴리매쉬 차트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지금 굉장히 매수하기 좋은 자리에 와 있는데 그 이유와 매도할 타점까지 짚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본론 시작하기 앞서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왔던 내용 보고 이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거는 저희 무료 소통방 실제 화면인데 지금 옆에 보시면 오월 십육일 목요일에 이더리움 클래식 종목 매수 신호 나간 게 확인이 되시죠? 그래서 비중하고 손절가 그리고 추가 매수 진입 구간까지 철저하게 나눠서 신호를 드렸었고, 결과적으로 오 일 만에 이십 퍼센트 수익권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제가 늘 강조드리는 부분 있죠. 거래 횟수 늘려야 된다. 왜냐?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고 있으니까 이 거래 횟수를 늘리면서 단타 매매로 이렇게 확실하게 수익 나올 시그널 준 코인들 찾아가지고 다 발라 먹어야 되는 시장이다, 이렇게 늘 강조를 드렸죠. 근데 지금 같은 시장에서 코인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됐거나 시간이 없는 개인 투자자시라면 이렇게 시장 전체로 분석하고 타점 잡는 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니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무료로 트레이딩 교육부터 실시간 코인 뉴스 정보, 그리고 들고 계신 종목 상담까지 모두 무료로 진행하는 무료 소통방 운영 중에 있는 거고요. 운영하는 목적은 무료로 진행되면 너네가 뭘 얻고 이걸 운영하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는 이 세력들에게 지지 않을 개인들의 힘을 모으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빠르게 이런 식으로 뉴스도 전달해드리고 교육도 다 진행해드리면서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뉴스는 뭐라 그랬죠? 쓰레기라고 그랬잖아. 뉴스는 상승이면 상승, 하락이면 하락 나오고 나서 갖다 붙이는 용도지, 이게 실제로 매매하는데 적용하기에는 힘들다. 물론 매매 적용할 수 있는 게 있지만 대부분은 적용하지 못한다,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입장하셨다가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간 분들은 이런 걸 느끼셨을 거고, 방 인원이 크게 늘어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선물 트레이딩과 현물 트레이딩 각각 세 분의 전문가분들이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신호 드리면서 늘 수익을 이렇게 봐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때부터 인원이 점점 모이기 시작해서 지금은 이백오십 분 정도 입장을 해 계신 상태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까 저희도 어쨌건 이 방을 유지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는 사업성을 가질 수 있는 걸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먼저 이 오픈 카카오톡방 최대 인원인 천오백 명까지 인원이 달성이 된다면 시작을 해볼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회의를 통해서 얘기가 나온 게, 먼저 입장을 하신 이 천오백 분에 한해서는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자 이야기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 남기셔서 무료 소통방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는 천오백 분에 먼저 참여해 놓으시기 바라고요. 지금 나오는 이런 상승분들은 정말 짜잘짜잘한 상승분들입니다. 이제부터 정말로 크게 상승하는 장이 조만간 올 텐데 그 전에 미리 준비해둔 사람만이 크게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 시장을 대비함에 있어서 혼자서 힘들게 준비하시기보다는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을 내드리는 저희 전문가와 함께 힘을 합칠 수 있는 수많은 개인들과 무료 소통방에서 대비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 남기셔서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폴리매쉬 차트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영상으로 정리해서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이 폴리매쉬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폴링 웨지 패턴이 이어지고 있었다 말씀을 드렸었고, 여기 상방 이탈하는 시점을 기점으로 해서 반드시 크게 상승이 나와줄 거다. 이 조정 구간에 회복하는 움직임이 반드시 나와줄 거다 예상을 드렸었는데, 지금 그 이후로 유월 십삼일 이 에프오엠씨 회의가 예정이 되면서 거래량이 줄어들며 가격이 눌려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건 정말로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볼리저 밴드 middle range 이십일 선은 상승하는 곡선을 보여주고 있고, 분명히 여기 구십구 일 이동평균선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 구십구 일선 돌파하고 하락이 나오지 않는 한은 여기에서 계속해서 가격 유지해 줄 것으로 보여지고, 유지만 잘 된다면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 유월 십삼일 전후로 해서 기대감에 의한 알트코인 펌핑이 들어올 때 크게 급등을 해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전 고점 돌파할 확률이 굉장히 큰 상황이고, 여기 조정의 폭 모두 회복해 주겠지만 일 차적으로는 지금 여기 고점을 형성했던 구간들에서 저항을 받을 확률이 크기 때문에 단타로 계속해서 수익률 극대화하실 수 있는 분이다, 시간 많은 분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구간 매수하신 후에 여기 저항 구간에서 저항 받을 때 수익 실현하시고 저점에서 다시 재매수하는 방식으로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는 구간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나는 이렇게 지금 사고 팔고 할 시간이 없고 분석할 자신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 이전 고점 형성하고 바로 직후에 조정이 시작되었던 여기 음봉 캔들의 상단 라인 기준으로 여기까지 스윙 형식의 매매 방식 채용하셔서 여기까지 들고 가셔도 되는 상황이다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구간 매수 시에 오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저희 구독자님들 이거 반드시 수익으로 전환하실 수 있으시기 바라고, 이번 유월 십삼일까지 일주일하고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때까지는 좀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시면서 이 투자금 비중을 철저히 나누셔서 현금을 최대한 확보를 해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나는 시간이 없고 이런 식으로 비중 관리 그리고 차트 분석해서 타점 잡을 자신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누르시면 무료로 저희 전문가가 신호 보내드리는 카톡 참여 링크 남겨놓았으니까 입장하셔서 편하게 수익 보시고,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 남기셔서 문자 신호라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매매 신호뿐만 아니라 경제 시황이나 교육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바로 참여해보시고, 자, 그래서 폴리매쉬 차트 살펴봐드렸는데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기분 좋아지는 매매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